자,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쥬스TV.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비보이 피직스입니다. 어떻게 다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상하이에 있고요. 우한 폐렴 때문에 지금 일주일 넘게 집 밖을 못 나가고 있는데 그래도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엄청 재밌는 battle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정말 뜻깊은 그런 대회인데 바로 UK 챔피언십 2002. UK 챔피언십은 미국 프리스타일 세션 그리고 독일의 Battle of the Year와 함께 세계 3대 메이저 대회 중에 하나입니다. UK 챔피언십은 96년부터 시작을 해서 아직까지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아주 유서 깊은 대회이고요. 2002년도는 한국이 이제 막 세계 대회를 참가하기 시작하던 시기라서 한국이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제가 영국 갔을 때 뭐 사람들이 너 어디서 왔어? 이렇게 물어보면 그걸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 거의 모르는 사람이 많았고요. 자, 이 대회가 저한테 왜 특별했냐면 제가 춤을 추면서 해외를 처음 나갔고 첫 세계 메이저 대회였고 이거는 뭐 비보이들의 꿈의 무대였죠. 또 처음으로 외국인과 battle을 해봤던 대회라서 저한테 굉장히 특별했습니다. 정말 저한테 큰 무대였기 때문에 정말 잘해야 된다, 꼭 이겨야 된다는 사명감이 있었죠. 자, 그러면 battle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베가본드 vs 프로젝트 코리아.
France to the dance floor.
프랑스죠, 베가본드. 자, 배틀 시작합니다. First, 베가본드. 자, 이 친구는 프랑스 느낌의 uprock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의 비보이 더키. 덕형 나왔죠?
Battle.
아, 덕형 스타일이 이때 그 당시에 정말 아마 한국 최고가 아니었을까.
Battle. Battle.
화음도 잘하시고, 자, flow, 이 연결, 콤비네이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 비보이 라민.
This is for the world championship, yo.
그럼 오, 이 당시에 이런 move를 하네요. Wow, 이 친구도 이 flag spin을 하는 친구인데 라민이라고. 자, 그리고 스네이크, 비보이 스네이크 형, 희동이 형. 아, 이때 희동이 형은 저한테 완전 스타였어요. 제가 어릴 때부터 같이 진짜 보고 시작한 형이라서. 자, 베가본드에서 나왔습니다. 오, 비보이 디퍼 나와서 지지 않는다.
Oh, here we go.
Respect, respect, yo.
오, suicide move를
One at a time, one person.
고공 halo.
Your moment is very interesting.
지금은 잘 보기 힘든 기술인데. Wow, 대단합니다. 이 진짜 지금 장난 아니죠, 이 기세가.
Round one.
비보이 디퍼, 오, suicide move. 그리고 루틴 나오네요. 근데 루틴 나오는데 locking을 하고 있어요.
Routine.
살라.
Pop lock routine.
Flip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flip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air flare. 비보이 노노라는 프랑스 power mover.
And that's what we call Korea versus France, 2002.
Air 09. 자, 대한민국 루틴으로 나왔습니다.
Hit and run.
비보이 TIP crew의 루틴이죠.
Jam Master Jay.
지금 TIP의 동민이 형 그리고 TIP의 상민이 형 이렇게 하고 있는데,
Hell no. Korea versus France.
그리고 대한민국 국기를 꺼냅니다. 예. 우와, shit.
Oh shit.
오, 약간 실수가 있었는데. 자, 그리고 프랑스의 루틴 받아치기.
Oh shit. Oh shit. Routine.
저거 뭔가요? 이때 프랑스도 굉장히 많은 루틴을 준비를 했었어요. 우와, 그리고 살라가 지금 worm 동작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노를 젓고 있습니다.
Oh shit, the nigga took the boat. Oh shit.
그리고 제가 나왔네요.
10 minutes left.
자, one hand pop, 다리 잡고 one hand pop, 그리고 허리 돌리기.
10 minutes.
우와! 그리고 이때 지금 난간 move를 하러 끝으로 가고 있어요.
Oh shit, he went off the stage.
근데 제가 이렇게 비키라고, 거기 사진 찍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비키라고 막 이렇게 했는데 안 비키는 거예요.
The off the stage move. Oh, he's off the stage.
그래서 이렇게 move를 하니까 이렇게 비키고,
A one-handed hands down.
아유, 비보이 살라 나왔습니다. 연체 move의 거의 뭐 조상.
Oh shit.
지금은 popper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원래 비보이 굉장히 잘하는 친구예요.
Now that's a new way to take a shit.
오, hollow back에서 09으로. 자, 그리고 비보이 홍텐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영웅이죠. 자, footwork. 자, 나다 홍텐.
The magic flag waver.
노래를 따라오는 건가? 자, 홍텐 freeze. Elbow track에서 홍텐 freeze.
Check it out.
홍텐 signature move.
Now this is a battle for the world championship.
홍텐 freeze로 세계에 알려져 있는 move죠. 자, 홍텐 freeze로 음악을 맞추면서 이동을 하고, 오, 살라가 나오네요.
Oh.
오, 나도 할 줄 안다.
Come on now, respect, respect.
자, 그리고 hollow back으로 마무리합니다.
Yo, respect.
자, 그리고 Vagabond에서
Remember.
루틴이네요. 세 명이 나와서, 오, 루틴이 굉장히 기발합니다. 이 Vagabond.
그리고 샬라가 올라가서 웨이브를 하면서 팝을 치는 웨이브.
Oh, shit.
그리고 hollow back. 자, 루틴으로 받아치는 코리아, 프로젝트 코리아. 아, 이 루틴 기억이 나네요. 이거 외운다고 고생 많이 했었는데. 자, hong10 앞에서 freeze하면 도미노로 해서 피직스 freeze 하고 비보이 프로그 형이 나가서 예!
Somebody came to win, yo.
Air flare, air flare. 와, 깔끔합니다 정말. Air flare 하나는 이 형이 정말 깔끔하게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 freeze가 독특하게
Oh, shit. That's some Bruce Lee shit.
살라 나왔네요. 뭐 챙겨서 휴지를 가지고 나왔어요.
5 minutes left. 5 minutes.
오, 저게 뭔가요? 휴지 move? 오, 저 동작을 뭐라 그러지? 오, 웨이브. 오, 이거 뭐라 그래?
Oh, shit.
샬라 돌기? Hollow back? 이 샬라가 만든 기술인 것 같아요.
Oh, shit.
Signature move죠? 근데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비보이 휘동이 형, 살아있는 방부제. 이 형은 지금도 오!
Oh, shit.
지금 그 샬라가 한 동작을 한 손으로 했어요 지금.
Shit's crazy.
와, 이거 진짜 완전 배틀 보는 재미가 있네요. 진짜 이거 나오면 딱 비슷한 게 나오고, 어? 또 비슷한 동작으로 받아칩니다. 이거 먼저 뭐 준비한 것처럼 이렇게 되는데 절대 준비한 게, 그리고 한국에서는 또 계속 비슷한 동작으로 battle을 받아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오, 수평 버티기 둘이서 수평 버티기를 했어요.
Back up, back up, back up, back up.
자, Vagabond front flip. 아, 루틴이네요. 살라 단체 worm 해서 스케이트보드를 이용해서 지금 move가 나왔어요. 또 프랑스에서는 이렇게 또 다른 느낌으로 수평 버티기를, 아, 마지막에, 아. 자, 이제 그리고 피직스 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flag 헬 19에서 freeze.
Please.
1 minute left.
허리 돌리기. 오! 어떻게 하는 거죠, 저게? Move가? 설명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flag spin. 2002년도에 이 친구도 flag spin을 하고 있었어요.
The French freaking brothers.
그리고 라민. 자, 루틴이네요. 아, 이때 루틴이 굉장히 길었어요.
10, 8,
카운트하고 끝날 때가 됐죠.
6, 5, 4, 4, 3, 2, 1, oh!
자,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루틴이 1분 넘었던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우리 한국에서 air flare, 의자 끼고 air flare, wow, 뒤집어졌어요.
Oh, shit. He came with the chair joint.
뒤집었어요. 지금 난리 났어요.
All right.
이때 이미 끝났어요. 와.
All right, all right.
자, 그리고 상대편에 지금 노노가 air flag를 치고 있죠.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자, 이거 우리가 끝났다, 우리가 이겼다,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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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All right.
막 서로 이런 제스처를 보내고 있는데, 와, 끝까지 쳤다.
Hold on. All right. France,
지금
wait.
Korea.
서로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좋아, 너 내가
French, Korea. French, Korea.
Yo, hold on, time out.
승복했어, 막 이렇게.
All right, all right.
와, 이렇게 결승전을 했는데 연장전이 나왔어요. 자, 대한민국이 UK 챔피언십을 처음 참가를 해서 결승전까지 갔는데 거기서 또 연장전이 나왔어요. 연장전은 2대2로 하는데 이 battle은 또 누가 참가할 것이며 어떤 작전으로 할 것이며 두 친구에게 battle의 승패 그리고 나라의 위상이 걸린 문제니까 또 얼마나 긴장이 되겠어요. 그러면 연장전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쥬스티비 예!